전기 자동차에 이어 선박도 전기 선박 시대가 다가오고 있는데요. 전기 선박 시대를 이끌어갈 한국전기연구원의 전기 선박 육상시험소를 찾아갑니다. 오늘 만나볼 주인공 도착!
안녕하세요, 연구원님.
어, 안녕하십니까? 저는 한국전기연구원 전기추진연구센터에서 일하고 있는 손영광 박사라고 합니다.
지금 출근하시는 거예요?
네. 네, 이제 막 출근하고 있는 길입니다. 어, 연구원이라는 특성상 우리는 어떤 업무를 주어진 시간에 하면 되기 때문에 출근 시간도 사실 정해져 있는 게 아니고 본인이 맡은 일들을 이제 잘 수행하면 됩니다. 이곳이 제가 일하고 있는 한국전기연구원입니다. 네, 들어가서 제가 어떤 일을 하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전기연구원이 어떤 곳인지 한번 소개해 주시겠어요?
한국전기연구원은 국내 유일의 전기를 전문으로 다루는 정부 출연연구소입니다.
한국전기연구원은 천구백칠십육 년 한국전기기기 시험연구소로 설립되었습니다. 이천일 년 지금의 한국전기연구원으로 이름이 바뀌었으며 전기기술 분야의 연구개발과 시험 인증을 수행합니다. 우리나라 과학기술과 산업발전의 중추적 역할을 하고 있는 세계 최고 수준의 전기 전문 연구기관이죠.
연구원님은 주요 어떤 업무를 하시는지 말씀 부탁드릴게요.
육상에 전기 자동차가 있다고 하면 해상에는 전기 추진 선박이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어, 저희 센터는 전기 추진 선박을 설계하고 검증하는 일들을 하고 있고 장보고 쓰리 배치 원, 배치 투, 엘비티에스 사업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오 년 한국전기연구원의 전기선박육상시험소 엘비티에스가 준공되었습니다. 엘비티에스는 한국형 잠수함을 비롯한 전기 추진 선박들의 동력장치를 육상에서 미리 시험할 수 있는 시설인데요. 미국, 영국에 이어 세계에서 세 번째로 구축한 엘비티에스는 첫 사업으로 삼천 톤급 디젤 잠수함인 도산 안창호함의 사백일 개 항목 전기선박 분야 시험을 수행해 개선 보완이 필요한 백구십이 건의 문제점을 도출했으며 건조기간 삼백육십팔 일 단축, 전력화 지연 손실비용 사천육백팔십사억 원 절감 등의 성과를 냈습니다. 연구원의 사무실을 살펴보니 어? 혼자 사용하는 집무실에 가까운데요. 한국전기연구원에서는 오로지 연구에만 집중할 수 있게 이렇게 배려한다고 합니다.
네, 연구원은 특성상 어, 아주 큰 사무실에서 다 같이 일을 하는 구조로 되어 있지 않고 한 방에 한두 명씩 나누어져서 이렇게 업무를 보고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요즘 가장 중점을 두고 일하시는 건 어떤 분야예요?
아니, 지금은 가장 에너지를 많이 쏟고 있는 게 저희 LBTS 사업이 배치 원 함정 사업이 끝나고 배치 투 사업으로 넘어가고 있는데, 이 다음 차세대 잠수함을 구축하는 일들, 설계하고 또 설치하는 일들을 중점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 엘비티에스가 국내에서는 최초고 세계적으로도 우리나라가 세 번째라고 제가 들었는데 이 엘비티에스를 구축하는 게 어려운 건가요?
여기 엘비티에스는 국내에서는 최초, 그리고 세계에서는 미국과 영국을 이어서 세 번째로 구축된 LBTS 시스템입니다. 이 LBTS 시스템이라고 하는 것은 실제 함에 들어가는 대부분의 장비를 그대로 육상에 구축하기 때문에 사업비도 많이 들어가고 사업 시간도 오래 소요되고, 그리고 많은 연구 인력들, 장비들이 투입되어야 결실을 맺을 수 있는 사업이기 때문에 아무 국가에서나 이거를 시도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시도하려고 한다고 해서 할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그래서 이런 과정 속에서 전기연구원, 시와 도의 지원, 그리고 국가적인 지원이 합쳐져서 이렇게 엘비티에스를 통해서 검증된 잠수함을 구축을 하고 있습니다.
수백, 수천억 원 규모의 큰 프로젝트를 진행하다 보니 다른 연구원들과의 협업은 필수인데요.
엔진이 저희가 쓰는 게 보니까 저희는 전동으로 발전기로 나오는데
오늘은 과연 어떤 주제로 회의를 진행하고 있는 걸까요?
방열, 방열. 전기 추진 선박 그 설계하는 프로젝트에서 어떻게 최적으로 설계할까, 어떻게 더 좋은 기기들을 개발할 수 있을까, 이런 회의를 하고 있습니다.
각 분야의 전문가들이 모여 완벽한 전기 추진 선박이라는 하나의 목표를 향해 치열하게 회의하는 모습이 인상적입니다. 오늘 회의도 잘 마무리된 것 같죠?
이곳이 어떤 곳인가요?
네, 이곳이 잠수함 LBTS 시험동입니다. 네, 이곳에서 이 사진과 같이 잠수함과 똑같은 장비들이 이 공장에 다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프로펠러와 잠수함이 움직이도록 하는 추진 전동기, 그리고 에너지를 충전하는 충전 발전기, 그리고 수중에서 에너지를 저장해서 추진할 수 있도록 하는 축전지까지 다 들어와 있습니다.
엔진을 직접 설치하는 대신 특정 엔진과 유사한 전동기를 사용하는 엔진 모사 장비인데요. 엘비티에스를 구성하는 기술 중 하나입니다. LBTS 시험동에는 디젤 엔진 한 대와 엔진 모사 장비 두 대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찾아간 이곳은 배전반 모사 장비가 있는 장소. 배전반은 발전원들과 부하들 사이에서 전력 에너지가 오가는 중심 통로의 역할을 하는 장비인데요. 전력 흐름을 실시간 모니터링하여 특정 위치에서의 단락 고장 시 사고 전파를 차단하고 최소화하는 역할도 합니다.
다음 장소는 리튬 전지로 가득합니다.
리튬 전지를 설치를 해놓으면 모니터링만 하고 있으면 별도로 여기 승조원이 계속 이걸 유지보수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승조원의 편리성이 엄청나게 증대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어,
LBTS, 참 중요한 사업이네요.
뭐 대표적으로 어떤 문제점을 찾아내서 개선한 사례가 있- 있을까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기는 어렵지만 어, 실제 함에서 만들다 보니까 조립이 불가능한 이제 그런 경우도 있었고요. 완벽하게 개발했다고 생각했지만 특정 사고 상황에서 특정 장비가 잘 작동하지 않는 이제 그런 문제도 다 미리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과거에는 어떻게 했어요? 이 테스트를?
이제 그런 경우에는 정말 심각한 문제가 발생했을 경우에 이제 잠수함 안에서 이제 그런 걸 수리해야 되는데, 잠수함이 아시다시피 굉장히 좁은 공간이기 때문에 수리하는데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리거나 잠수함을 건조해 놓고 오랫동안 잠수함을 쓰지 못하는 경우가 발생하기도 했었습니다. 이 F, F로 시작하는 거.
엘비티에스 시험동과 연결되어 있는 이곳은 아주 중요한 기능을 하는 곳이라는데요.
엘비티에스에는 잠수함에 들어가는 수많은 장비들이 들어와 있는데, 이곳 컨트롤 타워에서 저희가 원격으로 모든 장비를 컨트롤할 수 있고, 그리고 거기서 나오는 모든 정보를 받아볼 수 있는 곳입니다.
선박의 안정성을 높이기 위해서는 장비의 설치부터 운영까지 수많은 데이터들을 꼼꼼하게 체크해야 되는데요. 지금은 어떤 내용을 확인하고 있는 건가요?
아, 저희가 배치 원에서 배치 투로 이제 변경되면서 새로운 장비들이 들어오기도 하고 해서 장비가 잘 결선되어 있는지 체크를 하고 있습니다.
이곳 컨트롤 타워에서는 모든 장비에서 발생하는 데이터들을 실시간으로 확인 가능한 시스템이 구축되어 있는데요. LBTS 내 발생하는 모든 정보들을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지금 하고 있는 업무 분야에 뭐 어느 정도 자신감 있으세요?
전기 추진 선박이라는 산업은 지금 급속도로 성장하고 있는 산업입니다. 전기자동차라는 산업이 지금 이렇게 커졌다시피 앞으로 전기선박이라는 시장이 성장할 거라고 기대되고 있는데, 이 분야에서 손에 꼽히는 전문가라고 자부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어떨 때 좀 보람을 느끼세요? 연구원으로서?
저희가 이곳에서 연구개발을 하면서 장비의 문제점들을 미리 찾아내고 또 성능을 개선하고 검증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저희가 문제점을 발견함으로써 해군에서 많은 건조기간이 결국 단축이 되고 총 사업이 절감이 되고 방산에 들어가야 될 비용들이 줄어들고 군에서 이것에 대해서 감사함을 표시해주곤 하는데 그때마다 큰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이 장비가 이제 실제로 잠수함에 탑재돼서 승조원과 군인들이 사용을 해야 되는데, 아시다시피 잠수함은 근무 환경이 굉장히 열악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우리가 조금 더 안전성을 담보할 수 있고 그곳에서 편리하게 쓸 수 있을까를 계속 고민하면서 더 안전하게 그리고 더 편리하게 이 제품들을 개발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